안녕하세요. Fit 일일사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어깨에 대한 운동입니다. 어깨 부위는 상체에서 두드러지게 건강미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무거운 중량을 필요로 하지 않는 어깨 운동은 그만큼 자세가 중요합니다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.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Single Arm Dumbbell Shoulder Press 동작이 되겠습니다. Single arm, 말 그대로 한 손만을 이용해서 덤벨을 드는 운동을 말하고 있습니다. 이같이 한쪽 덤벨만 사용하시면 중량이 한쪽 부분에만 작용하기 때문에 몸통에 힘이 더 들어가고 균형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더 많은 힘이 필요하다는 거죠. 또 어깨는 상대적으로 더 강한 자극을 줄 수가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. 네, 한쪽 손에 의한 운동이 종료가 되면 손을 바꾸어서 다른 쪽 손으로 덤벨 shoulder press 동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오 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화이팅!